자, 이제 진짜 큐 앤 에이 좀 받겠습니다.
네, 저기 방문요양기관 운영하고 있는데요. 반갑습니다. 그 자동차 이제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방문요양기관에서 뭐 렌탈 할 때 뭐 자기 차 뭐 이런 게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습니다만 할부로 구입을 했을 때, 응?
네. 네. 맞습니다.
그 할부금은 기타 전출금으로 빼서 이용을 하면 되겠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자동차, 아, 저기 보험료라든지, 그 다음에 그 자동차세, 뭐 등록, 취등록세 이런 거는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합리적인 건지, 예, 그걸 좀 알고 싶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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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기 그, 저기 차량의 문제.
네.
차량의 문제는 우리가 차량을 구입하면서 여러 가지 형태로 조건을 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잖아요.
네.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캐피탈 쪽으로 이용해서 할부, 그 다음에 이제 리스, 리스도 이제 운용 리스냐 금융 리스냐.
네.
나중에 이게 마지막에 이제 그 잔 금액이 남았을 때 이것을 이제 그 처, 그러니까 선택권의 권리가 있을 때 이제 저에게 이제 자산으로 되는 거고요. 그게 이제 금융 리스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그 지금의 이제 비용이 계속 나가는데 아 이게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자산 취득 저걸로 해서 나가는 이제 그런 건데요. 저희는 할부금을 직접 처리합니다. 그러면 이제 할부금이 이제 아직 명의가 차량 등록증에 보면
아, 명의가 개인으로 돼 있을 때입니다.
개인이요?
예.
아, 개인. 그러면 이제 그 개인으로 됐을 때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저기 차량을 빌릴 때 그러면 개인이면은 대표이사인가요?
예, 대표입니다.
운영의 주체는 법인인가요?
어, 영리법인입니다.
예, 영리법인. 자, 그러면 이제 동일시되는 사람은 아닙니다. 법인은 하나의 인격체가 있는 하나의 무형의 사람이거든요.
예.
그것을 이제 무형의 사람이 어떤 권한행위를 못하니까 이제 그 권한행위를 대표하는 사람이 대표이사거든요. 그 대표이사는 늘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는 그 대표이사하고 그 지금의 개인의 대표 이름이 똑같다고 해서 동일인은 아닙니다. 근데 운영의 주체가 이제 법인이기 때문에 이분은 다른 사람이죠. 그러면 지금 얘기하듯이 이제 전출금을 빼가지고 처리를 하는 문제가 있는데, 그럼 취득했을 때 그것 또한 이제 그쪽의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처리를 못하다 보니까 이제는 근데 비용이 처리됐다 이 얘기일 수도 있고, 그랬을 때 어떻게 하냐 문제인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이제 기관의 이름하고 차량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같은 경우도 대, 그러니까 이게 제가 백 퍼센트 정석은 아니지만 충분히 논리로 이제 그 회계 감사나 지도시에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 직원의 차량을 이용해서 방문센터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직원하고 했을 때 뭘 해야 되냐면 임대차 계약을 사납니다. 직원의 차량을 빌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어디까지 해줄 거냐? 거기 내용이 나오죠. 우리가 이제 당, 부동산 임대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조건이 어디까지 되는 거냐? 전세도 있고 전월세 합친 것도 있고 이렇듯이 이제 차량 임대차 계약을 할 때 내가 여기서 보험료도 내주겠다, 차량 수리비도 내주겠다, 뭐 오일도 갈게 해주겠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기름값도 내주겠다. 그 조건을 걸어서 임대차 계약을 만드시면 그 직원, 내 기관의 직원도 타인이고 내가 운영하는 법인의 대표이사도 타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을 저기 이제 양식을 이렇게 해서 그렇게 형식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만들어서 여기까지 지원하기로 계약이 돼 있으니 문제 없지 않냐 해서 행정지도 때 아, 문제없이 넘어갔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임대차 계약을 해서 보험료까지 내주겠다 그러면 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처리하면 아까 서류가 중요한 거고요. 반박할 수 있는 근거들을 마련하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그 사대보험 이제 그 이제 부담을 하게 되는데, 그 이제 저는 이제 이지케어를 이용을 하면서 실제 그 부담금, 그 수입에 대한 부담률을 적용을 해서 그 결산때 보고를 하고, 그 다음 연도에 뭐 재정산을 안 합니다.
네네.
우리 신고한 금액하고 보험공단하고 실제 금액하고 차이가 발생이 되잖아요. 근데 실, 실제로 돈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 실지급 부담금만 그 사대보험료로 처리를 해서 결산 때 반영을 하는데, 그거는 또 문제가 없는지 예, 좀 알고 싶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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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질문이 이제 사대보험이잖아요. 사대보험은 되게 좀 더 수준이 있고 복잡하다 보니까 이지케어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아마 이지케어가 하는 프로그램은 저걸로 하게 됩니다. 뭐냐면 비율로 때릴 겁니다. 그게 합당한 거거든요. 뭐냐면 우리는 그 이제 다 어바웃, 약, 약 우리가 처음에 신고한 거하고 실제 급여에 나가는 것을 건강보험공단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처음에 신고한 걸로 이제 부과가 되는 게 있고 부과된 금액으로 통장에 나갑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정산해야 될 문제는 국민연금은 정산을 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보수총액을 해서 이제 그 한 해가, 그러니까 나중에 덜 냈냐 더 냈냐 정산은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은 국민연금은 그 부과되는 내역으로 공, 저, 공지를 하시고 국민 건강보험이나 산재나 어, 아, 산재는 없죠? 고용보험은 비율대로 이렇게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그 비율대로 때리면 어떻게 되냐면 그 비율 중에서 우리는 실제적으로 그 이제 그 비율대로 이제 공제된 게 급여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이 사 대 보험으로 나눠서 거기서 직접비와 간접비를 구분하면 되는데, 이제 정산을 하게 되면은 이제 과납 이래가지고 나오지만 그것이 근로자한테 공제돼 정산할 문제가 없습니다. 많이 남아도 또 돌려받아도 회사가 다 내고 그 차액을 사회보험 부담금으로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더 맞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부과된 내용, 실제 납부한 내용을 신경 쓰지 마시고, 그건 돈이 나갔으니까 처리해야 되는데 이제 월급에서 공제된 그 차액, 건강보험료 공제된 금액이 급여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그러니까 원래는 오 대 오 똑같아야 되죠. 그렇지 않고 이제 그렇게 급여에 전표를 처리할 때 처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고용보험은 마찬가지로 이제 비율로 때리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회사 부담금하고 개인 부담이 다르죠. 근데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계산하기가 특히 고용보험 부과 내용을 보면 복잡합니다. 이디아이나 이런 쪽으로 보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처리하냐면 간접비, 직접비를 너무 힘들게 고, 고생하지 말고요. 여기서 센터장만 찾아내면 나머지 직접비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센터장을 이분의 일로 나누든지 아니면 급여에서 비율된 그것만 보고 나머지는 직접비로 이렇게 하면은 계산이 조금 쉽게 나옵니다.
한 두 분, 두 분 정도만 이제 추가적으로 질문을 받고 저희가 개별적으로 예, 질문을 그 쉬는 시간에도 계속 계실 거니까 예, 그때 질문을 하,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일자리 안정자금이요. 그거 현재 회계에 안 넣고 있거든요. 잡수입으로.
<laughs> 예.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어디로 들어가 있어요, 돈은?
그냥 개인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안 넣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안 넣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음, 그래요. 아까 이제 세입의 총액 원칙은요.
왜?
그러니까 지금 회계 연도가 끝나지 않았잖아요. 아까 회계 예산을 바꿔서 일자리 안정장 수입을 잡아놓고 그만큼 수익이 있으니까 아까 기타 전출금으로 지출을 잡아서 그냥 다시 빼가도 그냥 어 문제가 괜히 안 될까 안 될까 불안한 것보다는 그렇게 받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추경 예산으로 잡수입 잡고 그 결산할 때 그 뭐죠?
음. 네네. 그러니까 예, 아니 예산할 때 이제 수입도 잡고 지출도 잡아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일자리 안정자금으로 잡고 잡수입으로 잡고 그다음에 이제 그, 그 기타 전출금으로 또 잡으면 되죠.
전체적으로 이십일 년도에 넣어야 되겠네요.
네네. 그렇게 해서 추경이 얼마든지 있으니까 처리하면 더 불안하지 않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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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네.
제가 회계 직접 하면서 이 개념이 항상 망설여지는데요.
네네.
회계 연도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라 했는데 저희가 연말 결산을 의료비 청구에서부터 보수총액, 고용보험, 산재까지, 아무튼 의료보, 의료보험까지 여러 단계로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저희는 이제 근로연도가 맞는 건지, 근로를 기준으로 하는 회계가 맞는지, 어, 어, 급여 발생 지금이 맞는지, 그게 이게 종류마다 조금씩 다른 것도 같고요.
음.
이게 정확하게 알고 싶습니다.
네. 그 고민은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회계는 비영리 회계를 하는데, 저는 이제 저기 영리 회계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지급해야 할 채무도 생각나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까 근데 이 비영리 회계는 어떤 수익을 내는 그런 결산 보고서가 아니잖아요. 세입이 어떻게 어떻게 들어왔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썼다는 것을 표시한 게 비영리의 단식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들어온 거 전년도 십이월께 이제 일월 달에 들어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월급도 그런 식으로 나가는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현금이 들어오고 나간 것을 정리하는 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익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접근하지 않으시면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결산 때 보면 보수 일람표를 이제 끌어와요. 보수 일람표를. 근데 그건 급여대장에서 이제 나오는 건데, 급여대장에 어떤 기준이 있냐면은 그 지급 기준, 발생 기준 이렇게 해서 끌고 올 수가 있어요. 그럼 거기서 이제 지급 기준으로 하면 일월부터 십이월을 잡으면 되는 거고요. 발생 기준이냐면 우리가 어 전년도 십이월부터 올해 십일월까지 이렇게 끌고 오면 답은 같아요. 예, 그래서 보수일람표 결산 제출할 때 그렇게 끌고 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제 그렇게 해서 한 해에 현금으로 발생한 것만 이제 기록과 이제 그 지출, 그러니까 수익과 지출을 정리하는 회계가 이 비영리 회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